할렐루야! 강창수의 바이블 산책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귀신이 다시 들어오는 이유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여러분, 귀신 들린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요? 사람이 귀신에 들렸다는 것이 우리가 눈에 보이도록 꼭 거품을 물고 넘어지고 이성을 잃어버려서 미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만 귀신이 들린 것일까요? 물론 그런 사람들은 귀신이 들렸다는 것을 우리가 육적으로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이 귀신이 들렸다, 즉 그 마귀의 지배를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마귀의 지배를 받는 사람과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의 차이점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요, 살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마귀의 영을 받은 사람은요, 죽이는 사람이에요. 내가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을 내는 것, 화를 내는 것도 여러분, 내가 귀신이 들렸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악한 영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우리 속에 그러한 것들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어떤 육체의 현상이 아니라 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해요. 여러분, 먹는 음식이 우리를 더럽힌, 더럽게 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 즉 영적인 것이 나를 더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마음은 원어로 카르디아라 하는데 어, the heart, the thoughts or feeling. 그래서 마음이나 생각이나 감정들을 말해요. 이것이 악한 것이지 내가 먹는 어떤 더러운 음식이 나를 더럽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귀신 또는 마귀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여러분, 귀신은요, 우리를 지옥으로 데려가는 자예요. 우리를 지옥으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일하는 자가 귀신이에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묵상하고 말씀을 따르게 되면 귀신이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면 귀신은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귀신이 나를 떠나가서 영원히 다시 내게 돌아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올 틈을 엿보는 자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내 속에 있는 귀신이 떠난 사람들, 그렇다면 이 내 속에서 떠난 귀신이 어디를 다니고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성경은요, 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가서 다니는 곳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닌다고 해요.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 이 물 없는 곳이 자기의 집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집은 어떤 것일까요? 물이 없는 사람이 아닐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본다면 여러분, 그렇다면 이 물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닌대요. 여러분, 이 물이 우리가 눈으로 보는 강물 또는 수돗물 이런 것일까요? 내가 마시는 물일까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여러 구절에서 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곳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 베드로전서에서는 물은 세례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원의 표, 세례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물, 그리고 물이 세례라고 했고요. 구원의 표라고 했고요. 이 세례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까요? 여러분, 세례가 어떤 것이에요? 세례는 우리가 물속에 잠기는 것인데 이 물속에 잠기다는 것은요, 나를 죽이는 거예요. 나를 매장하는 거예요. 나의 죄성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나의 죄성을 죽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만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 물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하, 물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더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러분, 여기서 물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 목마른 자들이 물로 나오라고 하는데 어, 성경은 이상하죠? 어, 물을 먹는 게 아니라 포도주와 젖을 사래요. 즉 포도주와 젖을 마시래요. 그래서 저는 이 구절에서 보면 이 물은 포도주와 젖과 같은 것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이 물은 무엇일까요? 이 포도주와 젖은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말씀을 계속 읽어보면 삼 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이 들으라 말씀이에요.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즉 물로 나오라는 뜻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이사야서 말씀은 돈 없이 값 없이 사라고 해요. 무슨 의미일까요? 즉 물이나 포도주와 젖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돈 없이 값 없이 사래요. 즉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무료이지만 사야 한다는 거예요. 공짜인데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은혜로 거저 받지만 말씀을 받고 삶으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대가가 어떠한 대가일까요? 어떠한 값일까요? 첫째로 회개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둘째로 말씀에 청종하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요, 더러운 귀신이 한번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다고 하는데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더러운 귀신이 다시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귀신은요, 물이 없는 곳을 찾아다닌대요. 즉 말씀이 없는 사람을 찾아다닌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식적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일까요? 저는 말씀을 알지만, 지식으로는 알지만 이 삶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귀신이 찾아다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속담이 있죠. 돈을 버는 자랑을 하지 말고 돈을 쓰는 자랑을 하라. 다시 말하면 말씀을 많이 아는 것을 자랑하지 말고 삶으로 살아가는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말씀을 많이 안다고 하면서 주님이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상처를 준다면 말씀을 많이 아는 것이 맞을까요? 여러분, 벼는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죠. 겸손하다는 것이에요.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겸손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으면 내가 살아나요. 그러나 진정한 말씀이 있으면 내가 죽고 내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물을 마셔도, 즉 똑같은 말씀을 받아도 뱀이 먹어서 나오는 것과 젖소가 먹어서 나오는 것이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만 내 심령 상태에 따라서 뱀의 독이 될 수도 있고 소의 젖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이 달라서가 아니라, 물이 달라서가 아니라 먹는 사람이 달라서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 귀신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귀신이 나가서 쉴 곳을 구하되 얻지 못하고 하는 말은요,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 본다는 말이에요. 귀신이 와서 보니 말씀으로 꽉 차 있다면 들어올 수가 없는데 말씀이 없거나 변질되어 있으면 귀신이 들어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내가 고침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침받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속에서 악한 것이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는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 귀신이 나가면 안심해버려요. 즉 내가 성도라면, 내가 교회를 다닌다면, 출석한다면 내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안심해버립니다. 그래서 귀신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다는 것을 생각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귀신이 다시 돌아오는데 그 집이 빈 사람에게 돌아온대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 집이 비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귀신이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다고 합니다. 그 집이 비었다는 것은 말씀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말씀이 없는 장소는 귀신이 다시 돌아오기에 좋은 장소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귀신이 가장 들어가기 좋은 집은요, 처음부터 믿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귀신이 다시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 집이 청소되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청소되었다고 하는 것은 좋은 의미가 아닐까요? 그런데 청소된 집으로 귀신이 돌아온다고 하니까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 의미가 내가 회개한다고 열심을 내었지만 말씀의 물로 씻지 않는 회개, 즉 내 생각으로만 한 회개, 내 입술로만 한 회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내가 회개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정도까지 그 기준으로 회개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집이 수리됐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 말씀도 육으로는 좋은 의미입니다. 집이 수리가 되면 좋은 것인데 수리된 집으로 귀신이 들어온다고 해요. 즉 나쁜 의미이죠. 여러분, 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가야 하는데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보기에 지은 대로 말씀을 변질시킨 것이 집이 수리가 되었다는 의미가 아닐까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아, 이 정도로 하나님을 섬기면 되겠지, 이 정도로 헌신하면 되겠지, 이렇게 하는 것이 그 집이 수리되었다는 것은 아닐까요? 이러한 사람에게 귀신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이렇게 들어올 때는요, 혼자 들어오지 않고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온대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악한 귀신 일곱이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성경의 숫자에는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보면 일은 한 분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이는요, 증인, 즉 증인의 삶을 상징해요. 삼은 삼위 하나님, 하늘의 숫자입니다. 사는 피조물을 나타내요. 그래서 사람의 숫자이기도 합니다. 오는 은혜와 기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도 오자로 시작하죠. 육은 세상을 말합니다. 죄를 말해요. 그래서 육육육도 짐승의 수라고 요한계시록은 말하고 있죠. 칠은 하나님의 완전수예요. 칠 일째, 칠 일간 하나님이 창조했고 세상을 창조했고 칠 일째 하나님이 안식하셨어요. 자, 그런데 악한 귀신 일곱이래요. 이 칠 하나님의 숫자를 이 귀신을 나타내는 숫자로 쓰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있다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나는 피조물인데 피조물인 내가 나의 위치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위치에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내가 하나님의 위치에 있다는 것은요, 내가 나의 주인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가 생각하고 판단한다는 거죠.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으로 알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귀신이 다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귀신이 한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때 일곱 귀신을 들어, 데리고 들어오게 되면 그 사람의 형편이 더욱더 나빠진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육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한 번 비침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다는 무서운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이적을 체험하셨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타락하면 다시 기회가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면 타락하지 마시고 변질되지 마시고 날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죄를 보고 회개하며 말씀의 물로 어, 생명수로 채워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내가 지옥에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 번의 은혜 체험으로 나의 신앙생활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내 신앙생활을 유지해야 함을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지식으로 알지만 삶으로 이어가지 못하면 더러운 귀신이 다시 내게 찾아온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신앙이 아닌 내가 보기에 좋은 신앙, 내 기준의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알아야 합니다. 더러운 귀신이 일곱 귀신을 데리고 나에게 들어와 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날마다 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하게 따름으로 더러운 귀신이 다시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러분과 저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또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